맹장암 환자가 맹장암. 맹장이 1cm 정도 암이 발견됐다요. 1cm. 그럼 어때 이분들 암에 딱 진단을 받게 되면 깜짝 놀라가지고 병원에 가면은 병원에 가서 일단 1cm면은 아 보통 수술을 권하죠. 그렇죠. 병원에 그 이제 매뉴얼이란 말 매뉴얼. 이제 수술을 하고 나서 또 뭘 권합니까? 왜 항암을 권할까요? 암세포가 또 다른 데 있을지 모르니까 암세포를 제거해야 된다는 명목이죠. 또 다른 데도 있을 수 있다 이거지. 그래서 항암을 권한다고 보통. 이게 이제 코스예요. 암 여러분들이 진단받게 되면. 이렇게 되면 보통 어때? 보면 한 2, 3년 안에 재발이 되겠죠. 대부분. 재발 안 된 사람도 있지만 대부분이 이제 재발되게 돼 있다고. 대부분이 보통. 재발 안 되면은 뭐 5년 생존율이라는 게 있겠어요? 암은 치료가 안 된단 말이지. 치료가 안 되기 때문에 5년 생존율이라는 통계가 있어요. 암 치료 목적은 완치하는 데 있는 게 아니고 5년간 다른 사람의 일반인에 비해서 얼마나 좀 더 오래 살 수 있겠는가, 그런 조치를 해주는 게 현대의학이라고 명확하게 아셔야 돼. 그러니까 치료율은 없어요. 5년 생존율을 따진다고. 5년만 살면은 병원 의무는 끝이야. 이거 여러분들이 혼동돼 가지고 진짜 암 치료가 되는 줄 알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거 착오죠? 여러분도 그렇게 알고 있나요? 병원 가면 치료가 된 줄 알고 있어요? 5년 생존율이라는 걸 모르죠, 이거. 그러면 치료가 되면 뭐 신성인 씨가 살았나요? 뭐 <clears throat> 마음 걸리자마자 입원했잖아. 이영애 씨가 살았나요? 김자옥 씨가 살았나요? 또 최근에 돌아가신 분 누굽니까? 축구 감독 유상철.
이상철.
이분이 살았나요? 물론 산 사람도 있겠지만 스티브 잡스 살았나요? 암은 여러분들 암에 대한 것을 명확하게 알아야 돼. 현대의학만 가지고는 안 된단 말이지. 현대의학만 가지고는. 그분들이 목표가, 현대의학 목표가 수술이나 항암 한 목표가 완치하는 것이 아니고 생존율을 높이는 데 있다니까. 이거는 상식이에요, 상식. 왜 이걸 몰라? 그러니까 이제 나중에 불평하게 되는 거예요. 그분이 똑같은 이제 여러분들 어제 오신 분을 이제 설명해 준 이유가 똑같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1cm 했는데 이제 수술하고 항암을 해서요. 해가지고 재발을 했는데 무려 간에가 10cm 암이 발견됐어요. 2년 후에. 그러면 이분은 어떻게 하겠어요? 뭐라.
이제 전신 전이암이 돼버렸죠. 사기가 돼버렸잖아. 이러면 어디로 가야 돼, 이분은? 이분은 이제 현대의학에 이제 일단 수술과 항암을 했지만 안 되니까 어디로 가겠어? 이제 자연치유를 찾을 거 아니에요. 대체야. 그렇죠? 여러분도 그럴 거예요, 아마. 그래서 자연치유를 찾았어, 이분이. 어디로 갔냐면, 뭐 이름을 좀 밝히기가 좀 그렇지만, 뭐 영업을 하는 곳이니까, 강원도에 뭐 유명한 뭐 현대 의사가 뭐 이렇게 프로그램 하는 데 있다요. 강원도에서 일주일간 정도 프로그램을 해가지고 유전자를 켜주고 이런 마음 주로 이렇게 강의를 하는 곳인 모양이에요. 거기서 일주일 동안 이제 했어, 일주일. 이제 하는 얘기가 그러면은 이제 이분이 이제 오자마자 불평불만 하는 거지. 본인이 얘기한 거예요, 지금. 일주일 이제 여기서 받았는데, 교육을 받았는데, 이론은 이제 그럴듯하다는 거야, 이론은. 근데 조치를 해줄 게 없다는 거야, 이분은. 이분 얘기에 지금. 마음을 완전히 비우고, 마음을 비우면은 성령이 충만되면 한마디로 낫는다고 그랬는데, <clears throat> 그런 뭐 실제 조치를 해준 게 없다고 그분 생각이지. 그래서 또 일주일 받고 본인은 이제 여기서 이분은 또 불평불만 하더라고 또. 이분 이제 의사도 불평불만 하고 스스로 화장한 이것 때문에 그렇게 했다. 이분은 불평불만 했죠, 처음에. 그다음 두 번째 일주일 동안 마음 치료해 준 분, 이분을 또 이제 거기서 안 되니까 불평불만 하겠죠 또. 그렇죠.
예.
그래가지고 또 어디로 갔냐면, 그럼 실질적으로 좀 도움이 되는 곳이 있대. 또 뜸도 좀 나아지고 태양 비타민 D를 인공으로 만들어가지고 치료해 준 데가 있대요. 그 부근이래 또 강원도 어디. 그것도 유명한 곳이래요. 거기에 가서 또 1, 2주인가 있었대요. 1, 2주 정도 이렇게 입원해가지고 치료도 받았대. 근데 여기서 더 악화됐대, 이번 말로는 또. 그러니까 여기도 또 이제 뭐 죽일 놈 살릴 놈 하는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안 되니까 마지막에 이제 요양병원에 갔죠. 요양병원에 가면 이제 말기암 어떻게 합니까? 모르핀 주사를 놔. 통증 있는 사람은 모르핀. 통증 있으면은 이제 모르핀 주사 놔가지고 통증을 가라앉혀줘. 근데 무완전 놓을 수는 없어. 모르핀은. 정량이 있다고, 정량. 그럼 모르핀 약간 들어갈 때는 좀 괜찮았지만 그게 떨어지면 또 심한 통증이 일어나. 또 맞고. 이제 그 주기가 좀 짧아져, 이제. 나중에는 모르핀으로도 안 돼. 통증이 제어가 안 돼. 그 상태가 돼가지고 온 거예요, 나한테. 그럼 내가 해줄 게 뭐가 있을까? 물론 이제 이런 분들에게도 해줄 수 있는 방법이 많다고 그랬죠. 에너지가 들어가면 통증을 없앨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중국 같은 데는 말기암 환자들 대상으로 통증 관리사가 있다고 그랬죠. 그 심한 통증도 에너지가 들어가면 통증이 신지 없어져 버려요. 신기하게. 그 통증 관리사가 있거든요.
근데 그러기 앞서서 이분을 이제 1시간 반 동안 이제 본인 얘기를 이제 하는데, 힐링도 못했어요, 내가. 난 딱딱 정해놓고 시작을 하는데, 그렇죠. 1시간 반 동안 이분 얘기를 들어줘야 되는, <laughs> 힐링 받을 시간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제 이분을 대상으로 이제 자기는 그래서 암에 대해 전문가, 최고 전문가다는 거예요. 내가 좀 배울 점이 좀 많을 것 같아서 이제 물어봤어요. <laughs> 나도 배우죠. 환자를 통해서 배우잖아요. 어디가 실패했는가. 그러면 우리 선생님께서 뭐가 문제라고 보십니까? 그러니까 하나하나씩 얘기해 주는 거예요. 수술 받은 것까지는 자기는 잘했다는 거예요. 또 항암하는 것까지 잘했다는 거예요. 자기 생각은. 그럼 왜 의사한테 불평불만 합니까? 이때는 하는 얘기가 수술과 항암만 가지고는 안 되고 자연요법을 소개를 안 해줬다는 거에 대해서 불만이 있어요. 이거는. 동시에 식이요법도 좀 하고 마음요법도 하고 동시에 하라는 얘기를 해줬더라면 자기 음식도 조심했을 텐데 그걸 안 해주다 보니까 식이요법을 안 한 거예요. 마음도 안 바꾸고. 그러니까 당연히 2년 만에 재발했죠. 그건 일리가 있어요. 우리가 이제 참고할 만한 일이죠. 의사들은 얘기를 안 하지. 식이요법 같은 거 한다면은 못하게 하죠. 오히려 잘 먹으라 하잖아. 항암제 맞아야 되니까. 그런 사고를 가지고 있어 아직도. 그래서 재발했고, 일주일 마음요법은 마음만 없으면 된다고 해가지고 열심히 했는데 실질적으로 마음을 없앨 수 있는 방법, 이런 실질적으로는 그 치료법이 없다는 거지. 그에 대해서 이제 불만이 있더만요. 근데 내가 보니까 내가 그분을 잘 알아요. 강원도에서 강의하신 분 강의도 내가 맛보 들어보고, 그분 강의를 한번 들어보시면 여러분 알겠지만 그분은 암에 대해서 제대로 아신 분이에요. 내가 봤을 때는. 전직 의사 출신인데 진짜 그분은 수년간 그 암을 연구해가지고 암이란 뭔가를 제대로 아는 분은 그분밖에 없는 것 같아. 그래서 나도 가끔 소개를 시켜준 적이 있어. 마음이 안 바뀌는 사람 있잖아. 그럼 마음부터 바꿔오라고. 그래서 많은 효과를 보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분은 일주일간 교육을 받고 왔음에도 불구하고 불평분을 하고 있죠, 지금. 그럼 교육이 된 겁니까? 안 된 겁니까, 이거? 안 된 거지. 불평분만 하고 있다는 것은 여기서 교육을 제대로 시켰지, 물론. 근데 이걸 안 따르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왜? 불평분만 하는 순간 엄청난 그 스트레스 호르몬이 나오는 거예요, 몸에. 그래서 갈수록 악화돼 버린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제대로 가르쳐 줬는데도 자기 실천을 안 한 것이 자기가 문제지. 왜 남의 탓을 해?
내가 보기엔 그걸 딱 지적을 했었어요. 당신 그 교육을 잘 받고 왔는데 지금 말을 한마디 들어보니까 암을 악화시키고 있는 생각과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걸 지적해 줬다고. 이대로만 하면은 생각이 없으면 세포가 반응 안 하는 거예요. 호르몬 작용이거든요. 생각이 없다면 암은 확산이 안 되는 거예요. 당신이 죽어야 된다. 생각을 없애야 돼. 완전히 생각을 죽여야 되는 거예요. 나는 이미 죽었다. 그런 마음을 가져야 암이 확산이 안 되는데, 이분은 이 교육을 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걸 제대로 공부가 안 됐어요. 이거는. 의지를 내면 되는 줄 알았어요. 이거는. 의지가 아니거든요. 이거는. 그냥 맡겨야 돼. 맡겨야 돼. 맡기면서 마음을 없애야 되는데 이건 반대로 하고 있더라고. 그래서 그거에 당신을 지금 악화시키고 있는 모르핀을 맞아야 하는 이유가 그거다. 첫 번째, 당신은 마음을 아직 안 내렸고, 또 두 번째가 뭐냐면 배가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걸 뭘 의미합니까? 산소가 부족하다는 걸 의미하죠. 이렇게 차 있으면, 배가 압이 이렇게 차 있으면 산소가 충분히 들어갑니까? 안 들어갑니까? 이게 압이 있기 때문에 여기 와서 그냥 가버린 거예요. 산소가. 두 번째는 당신은 산소 부족이다. 그걸 못 들었다는 거예요. 지금 처음이다. 지금 산소가 부족해서 암 된다는 걸 처음이라는 거예요. 난 처음 듣는다. 자기는 암에 대해서 이렇게 수많은 연구를 하고 자기 자칭 암에 대한 전문가라고 하는 분이 진짜 암의 원인을 모르고 있더라고. 그럼 내가 알고 있는 것이 전부가 아닌 거예요. 그래서 헛똑똑이지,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러면은 그 근거가 어디 있습니까? 이미 내가 얘기했잖아. 누차 얘기했잖아. 1930년도에 바로 브로크, 영국의 그 당시 최고 의사. 암은 산소 부족이다. 얘가 논문가 있어가지고 생화학상까지 받은 분이 아닙니까? 노벨 생화학상. 그러면 인체에 산소가 부족하면 왜 산소가 부족할까? 내가 여러분들에게 얘기했잖아. 복압이 차면 산소가 횡격막이 안 움직이기 때문에 산소가 부족해진다. 그래서 암 환자는 무조건 복압을 없애라. 복부를 풀어라. 내가 강의를 몇 번 해놨다고 지금. 근데 그걸 참고를 안 해, 누가. 내 말을 지금 듣지 않아요. 참고를 안 한다고. 나는 22살 때부터 지금까지 대체의학 연구만 한 사람인데 수많은 사례를 보고 연구한 사람 말을 안 들어. 전문가, 진짜 전문가 말을 안 들어요, 여러분들이. 누가 전문가인지도 모르고. 그걸 배를 한번 딱 만져보니까 쑥쑥 들어가. 가스야, 가스. 내가 복부를 한번 점검해봤어. 그게 두 번째 문제다. 그럼 내가 당신을 여기서 이렇게 치료한다 하더라도 치료가 안 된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고, 불평불만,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고, 이게 가장 중요한 것이거든요. 일단 암 환자는 마음을 없애야 돼요. 맡겨야 되는 거예요. 완전히. 어떤 치료를 받든지.
치유가 된다면 또 신념이 중요하잖아요. 모든 치료법이 다 불평불만. 자기 몸이 아프니까 그럴 수밖에 없어. 이해를 되지. 노력을 하면 할수록 힘들어지는 거예요. 포기를 해야 돼. 노력을 하면 할수록 왜 문제가 될까? 교감신경이 긴장되거든요. 교감신경 긴장으로 인해 가지고 중추신경이 완전히 긴장돼 가지고 산소가 안 통하고 기가 안 통해서 병이 생겼는데 더 노력을 하면 어떻게 돼? 더 악화되죠. 노력을 안 해야 돼. 포기를 해버려. 그래야 마음을 완전히 없애야 돼. 그래야 생명의 기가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주장하는 진선미를 주장하죠. 진선미, 그거 강의하신 분이 진리, 선행, 아름다움, 이걸 감동을 하게 되면은 유전자가 켜진단 말이에요. 신경이 이완되기 때문에 세포가 살아난다는 거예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 확실하게 그분 이론에 동의를 하기 때문에 그분한테 소개도 시켜준대. 그런 좋은 비싼 돈 주고 받고 왔으면서도 실천을 안 하면서 뭐 헛것이지. 그러니까 더 악화시키고 있더라고. 그런데 내가 그분에게 지금 기회를 줬어요. 당신은 내가 해줄 수 있는 거 없다, 지금 상태에서는. 그래서 완전히 완전히 마음을 비우고 복부를 4주 안에 다 풀어와라. 복부 푸는 걸 내가 가르쳐 줬었다. 복부 푸는 방법. 4주 동안에 다 풀어와라. 가스를 다 없애와라. 그때 한번 보자. 그렇게 하고 내가 보냈어요. 그럼 여러분들 복부 푸는 걸 뭐 의아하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겠죠? 그런데 이제 최근 사례, 최근 우리 여기서 이제 다니는 학생 중에 하나가 이제 복부 푸는 걸 여러분처럼 공부를 했던 사람이 있거든요. 이분이 자기 아버지가 폐암에 진단받아, 폐암. 쑥대밭이 된 거죠. 멀쩡한 사람이 폐암에 걸리니까. 원래 그 부모하고도 별로 관계가 안 좋아서 원래 안 좋았는데도 아버지가 이렇게 이제 암에 걸리니까 이제 일주일에 두 번씩 가서 복부를 풀어줬다. 풀어주면서 복부를 스스로 푸는 방법을 가르쳐줬어. 자기 아버지한테. 그래서 매일 점검을 했대, 또 가서. 그런데 지금 상태가 복부가 아주 말랑말랑해져가지고 매일 하루 일어나자마자 30분간 푼다는 거예요, 복부를. 스스로, 아버지가. 그래가지고 암 환자 아닌 것처럼 살고 있대, 지금. 거의 나은 거나 마찬가지지. 복부가 풀리고 산소가 들어가면 낫게 돼 있어요. 그래서 아버지도 행복하게 됐고, 엄마도 뭐 너무 행복하대. 엄마도 뭐 같이 하니까 집안이 뭐 자기 시어머니까지 해줘가지고 시어머니하고 또 아주 관계가 엄청 좋아졌고. 만약 이걸 복부를 이걸 안 배웠더라면 어떻게 됐을까? 그 폐암 걸리신 분? 계속 악화됐겠죠.
여기서 뭐 느끼는 게 없나요? 그러니까 암이든 뭐든 두려워하지 마시란 말이지. 원리만 알면은 해결법 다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지금 자기 생각에 빠져가지고 자기 생각대로만 지금 하려고 한단 말이지. 뭐가 진짜인지 구별을 못해. 안 걸린 분들은 이해가 가지, 뭐, 물론 그 이해가 가지만 암은 그렇게 위험한 병이 아니라고 사실은. 예방을 충분히 할 수 있어. 얼마든지 예방할 수 있어. 암은 예방도 할 수 있고 또 자연 치유도 될 수 있고. 암뿐만 아니라고 그랬잖아. 심장마비도 뭐 앞전에 내가 했죠. 심장마비, 중풍, 심장마비 그것도 얼마든지 복부만 풀므로써 예방할 수 있다고 그랬죠. 여러분들 그 인간이 그렇게 나약한 것이 아니에요. 뭐 암에서 죽거나 뭐 중풍에 죽고 그렇게 나약하지 않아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그 붓다인데 붓다 위대한 전지전능한 능력이 있는데 그걸 스스로 포기하고 중생인 것처럼 하니까 이런 병이 여러분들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복부를 열심히 풀고 건강을 유지하려면 복부를 매일 점검하고 매일 풀고, 또 이제 수행을 붓다가 되고 싶은 사람은 뜸모를 열심히 하고 척기법을 열심히 하고, 그거 너무 단순하죠. 간단하면서 누구든지 할 수 있는 거잖아. 못합니까? 못하겠다면은 그 생각을 빨리 바꿔야 돼. 그것만 해도 여러분들이 건강을 찾을 수 있고 얼마든지 행복을 찾을 수 있다니까. 여러분들 행복을 외부에서 찾지 말라니까. 절대 외부에 있는 게 아니라고. 여러분들 기가 촥 통하고 세포가 살아나고 좋은 호르몬이 촥 나오고 뭐가 부러워? 산속에 혼자 있더라도 여러분들 엔돌핀이 나오고 옥시토신이 나오고 황홀감이 느낄 수 있다면 뭐가 필요합니까? 다 그게 신선들의 삶이에요. 그게 깨달은 사람의 삶이라고. 그래서 여러분들은 뭐 행복은 멀리 찾으려 하지 마시오. 그 방법을 배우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은. 그래서 이걸 이제 강의를 듣던 교육을 하던 이 말 한마디 한마디를 소중하게 생각해야 돼. 이 건성으로 듣지 말란 말이지 지금. 그걸 바로 배운 걸 실천을 해야 되고. 그럼 나날이 하면 할수록 행복해지는 거예요. 나날이. 여러분들 생각은 다 여러분들 것이 아니다. 즉각 알아차리고 없애란 말이지. 어떤 생각이든지. 그건 너무 내가 강의해놨잖아 제가. 그러면 여러분들이 전부 다 마시다가 될 수 있어요. 내가 하라는 대로만 하면. 지금 이미 그렇게 된 사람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다고. 마시다 수준에 올라온 사람들이 지금 많이 지금 나타나고 있고, 앞으로 그런 사람들이 지금 우후죽순처럼 이제 나타나게 될 거예요. 한국에서. 멀리서 나타나는 게 아니라 한국에서 나타난다니까.
이 모든 에너지가 지금 한반도로 모이고 있다는 걸 모르세요? 왜 다 종교단체에서도 막 얘기하잖아. 한국으로 뭐 에너지가 모으고 있다고. 에너지 파동이 높아지고 있다니까 지금 우리 의식 수준이. 이럴 때 조금만 하면은 막 다 마스터가 되는 거예요 지금.